50만 해봅시다. 이거 이러다 내가 돈을 너무 날릴 것 같아.
봐봐, 여기서 뚜루두루 뚜루.
특상!
<laughs> 거의 사람 갖고 노는 거거든요. 금보물 동보물 누가 뭐 줄 것인가 한번 뽑아보시죠. 자, 따라다다다.
금보물 3배네.
네, 금보물 3개인데, 자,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아프리카티비 시청자분들 보고 있고 유튜브 시청자들 보고 계실 텐데 이거 하지 마세요. 요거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네, 이거 쓰레기입니다. 그냥 하지 마세요.
네.
10만원인데 저 10만 날렸어요. 진짜 땅바닥에 버리는 것보다 쓰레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패키지인지 제가 정확히 설명드릴게요.
네.
저 모르는 사람입니다.
네.
길거리 걸어다니세요. 걸어다니세요.
오늘
안녕하세요. 네, 여기 돈 30만 원이요.
왜요?
아니, 그냥 가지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이거랑 똑같아, 지금. 너희 사람이야, 아니면 너희 왜 그래? 너희 도대체 왜 그래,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정말로? 그 국대할 때 깜짝 놀랐어. 피파 온라인 4 최고의 국대, 한국 국대를 맞추고 플레이하라. 한국 국대 안 좋잖아. 한국 국대 선수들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게임에서 홍철, 손흥민 빼고 안 좋잖아. 왜 거짓말 치냐?
그니까 말이야.
어? 차라리 굴리트 맞히라고 해, 제발 애들아.
아니면 한국,
그렇게 해가지고 현질하게 해가지고 너희 망하면 너희가 책임질 거냐? 어?
아니 BP라도 주던가.
아니, 홍철, 손흥민 빼고 안 쓰잖아. 안 돼요. 선수들은 원래 잘하는데 게임에서 안 좋다고.
아니 쿠폰도, 아니 맞추라면서 맞추는 돈도 안 좋아. 10만원, 10만원, 10만원 어떻게 맞춰? 선수 한 명도 못 사는데.
10만 원으로 내가 봤을 때 어제 저 누구야? 무새끼 이런 거 그런 것도 못 사, 은카도.
그런 것도 못 사, 진짜로.
아니, 존나 열받게 하고 있네 진짜로. 한두 번도 아니고. 형님, 이거 끝나고 뭐 하나? 이거 두 개가 있고 이거 끝나고 뭐 하냐면 제 거 본캐
하나 있더라고요. 오, 와, 100억 강화 대박.
100억 강화합니다. 자, 이거는 둘 다 노가리개로 하시죠 그냥.
네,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남자답게 또 100억 강화 있으니까.
가자!
가자! 제발! 라이브 금카!
아니, 이것을 기대하면 안 돼. 야, 맨유다! 야, 맨유다!
맨유다! 프랑스 마샬? 오! 잘 떴어, 잘 떴어, 잘 떴어.
Yes! 오케이, 잘 떴어, 잘 떴어. 2억. 잘 떴어.
2억 5천이 잘 떴어.
오케이, 역시 맨유는 맨유를 알아본다니.
페린보다 낫지. 자, 마시알.
설마 여기도 맨유? 가자!
자, 가자! 농협이다, 농협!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오, 말디니인데? 말디니다, 일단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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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디니 7카!
자! 대박!
와!
10억, 10억!
와, 초대박이다. 와.
호나우두 대신 이거 됐어.
12억.
자!
야, 그러면, 야, 강화할 만한 거 비싼 거 좋은 걸로 해. 썩은 거 말고. 아, 황의조, 황의조.
포그바 있나?
황의조.
오, 있다.
가야지, 가야지. 이거 가야지. 10대.
와, 패스가 뭐 왜?
나.
좋네. 와, 역시 황의조 형님.
아니, 그래, 나 황의조 선수 일단 사고 하나.
자, 클로스터만 한번 해주세요. 저는 싼 거기 때문에 이게 싸죠, 싸죠.
오케이. 7카 있어. 오케이, 이거.
두 개, 두 방.
두 방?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TT 차범근 형님?
아니, 또 이거 사시는 분들 있어. 한국 사시는 분들.
있어, 있어. 이거 한국 하시는, 이건 비싸게 팔려. 그렇지. 롱토레스 7카 있다고? 야, 이건 그냥 가자.
이걸 하면 그냥 간지나게.
왜냐면 이게 17억이 걸려있어서 이거 하나 가고. 야, 잠깐만, 레이시포드.
어?
저번에 금카 살 때
존나 좋은데 이거 이러면? 와!
야, 래시포드는 좋아. 진짜 래시포드는.
야, 하나 가자. 레이초 하나 가자.
오, 래시포드.
레이초 크라우치 좋아. 두 장 됐어. 끝.
근데 재물은
어? 재물
98인데?
어떻게 하냐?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무슨 단 했겠지.
나 매니저 주면 기막한 묘책을 알려준다고? 알았어. 매니저 줬어. 야, 묘책 뭔데? 토레스 95 5개로 가면 된다고? 아, 맞네.
아, 그렇네.
크라우치 하려면 98 훨씬 더 필요함. 그렇지. 야, 복숭아는 뭐 그러면 저 형 피파 참모총장으로 갈래? 형이 하나 좀 필요하긴 한데 어떻게 뭐 피파 할 때만 형이 매니저 줄까?
피파 3호.
고정 매니저는 아니고 형 피파 참모총장 할래? 좋다고? 그래, 그럼 그렇게 해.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크라우치는 마지막 가고 일단 썩은 거부터 갈게요. 터치 거부터 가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사실 여러분들
제발 클로스만 내 거 가자. 얘 붙어라.
아니 이건 터졌어.
제발. 아! 한 장 더 있어. 한 장 더 있어.
난 이거 아무렇지도 않아. 내 거도 아니라서.
형 돈인데요?
어?
형 돈인데요?
상관없어. 나는 내 거만 붙으면 돼.
맨 밑으로 내려, 밑으로.
이거 재물이라 생각해.
한 장 더 있어. 아, 이거 없고 돈나룸마 맨디 놔또?
맨디 놔둬, 맨디 놔둬.
그럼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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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다이크 왜 넣냐고? 야, 반다이크 왜 넣냐?
형이 넣었잖아요.
뭐, 니가 넣었잖아. 또 이 새끼 말. 씨.
형이 넣었어. 뭐 갈 거예요?
야, 일단 그러면
아, 내 건 끝났네, 씨.
토레스 이거 필요 없는 거. 자, 이거 근데 붙으면 17억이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튼 자, 토레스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괜찮아.
아, 1강 돼버린데요?
난 여기까지는 안 흔들려. 왜냐? 다 재물이야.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크라우치.
레시포드 먼저 하라고. 야, 참모총장 말 들어. 참모총장. 참모총장 말 들어. 야, 참모총장아, 이거 뭐 튕길 때 방법 같은 거 있어? 뭐 그런 건 없고, 뭐 순서나, 이게 지금 이게 마마마마마마 전법이거든. 이제 마라도나로 다 조지는 건데, 마테우스랑. 뭐 그런 거 있어? 이게, 이게 몇 번을 튕긴다든지 뭐 그런 거 있어?
맛이 좋아, 맛이 돌림이네.
뭐 그런 거 없고, 턱으로 하라고? 아, 알았어, 턱으로. 아, 알았어, 알았어.
또 투턱 또 끝날 거라.
자. 자, 됐어. 자, 과연?
자, 래시포드.
와! 야!
와! 뭐야!
참모총장! 야, 참모총장!
와, 진짜 미쳤다!
야, 참모총장!
인정, 인정!
야, 야, 인정한다!
와!
야, 참모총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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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붙네. 와, 톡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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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넥슨 직원이지? 야! 야, 참모총장 너 넥슨 직원이지?
와!
이게 된다고?
근데
오케이, 나이스. 내가 이거 본캐 영입.
오케이, 래시포드 금카.
좋습니다. 야, 어떻게 가?
금카니까.
크라우치를 부스트 부족으로 해서 제물로 바치고 비싼 거 하나라도 붙기를 바라자. 너무 루즈해지니까. 좋았어! 좋았어.
가자.
오케이. 그게 맞네. 그러니까 덜 되더라도 이걸 제물로 바치잔 말이야. 그게 참모총장의 생각이지.
오케이.
야, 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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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모총장, 이거는 뭐 그냥 터치고.
피파 잘하네.
야, 이거 전술 자체가 15지네.
또 붙는 거 아니라다가?
와! 와! 와!
와!
참모총장!
어차피 됐어.
야! 야! 참모총장! 야, 얘들아!
야, 이연바, 이연바.
얘들아! 참모총장! 얘들아! 참모총장!
와!
얘들아! 얘들아! 참모총장!
와, 이연바.
야! 야, 미쳤다! 야, GST 복숭아, 야, 야, 제발 들어. 그 다음 어떡해?
너 일단 너, 일단.
그 다음 이제 황의조. 야, 미쳤어, 지금?
와, 이연바.
야, 지금 미쳤어? 크라우치, 나 이것도 영입할게, 내가 2개.
자, 금카 2개 됐어, 오늘.
와, 미쳤어. 지금 금카 2개. 와, 미쳤다, 지금. 이거, 야, 이거 그 다음 어떡해? 7카 팔고 다른 매물 사세가라고? 이미 7카 넣어버렸는데? 크라우치 갈 때 크라우치를 넣어버렸어. 그래, 아, 맞다. 그렇지. 그렇지! 아니, 헷갈릴 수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참모총장이면, 왜냐면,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이 자식이 아주 그냥, 아주 독종을 내가 한 명 영입했어.
정말 걱정이야, 이거.
이 자식이 아주 독종 중에 혼다 터쳐버리라고?
와.
알았어! 혼다 죽여버려! 혼다는 착한데!
현장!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설마 황의조 차범근 중이야.
하나로.
자, 뭐부터 가? 뭐부터 가? 너무 기대하지 말라. 아, 기대하지 말자. 그래. 근데 이거 아마 이건 터질 거야.
어디로, 이거, 이번에 어디로 강화해야 돼?
야, 턱으로 해야 돼, 뭐로 해야 돼?
턱으로 해야 돼?
다 물어봐. 다 참모총장이 지금 매체에서 다 지금 설계를 해주고 있단 말이야. 자, 새끼발가락 있다고?
한번 보여줘요.
자, 우리 가기 전에 혹시 혼다 방출해야 되냐? 그것까지 물어보겠습니다. 자, 가기 전에 혹시 혼다 방출해야 되면 지금 여기서 바로 방출하고 가겠습니다. 그냥 가나요? 혼다 방출하나요? 싹 다 방출해버리는 요런 것도 다 쇠왼지 이런 것도 다 다 날려버리라는 거야.
귀트나 이런 거.
자, 갑니다. 어우, 너무 무좀이다.
자.
이건 안 돼, 근데.
이건 별로 기대 안 하는 느낌이니까.
기대하지 말자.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자, 좋았어, 이제.
범근이 형만 되면 돼.
자, 범근이 형님. 자, 그래도 좀 두 개 붙었어. 자, 이거 두 개 붙은 게 기적이야.
네.
자, 이제 어떻게? 둘 중에 하나라도 붙으면 기적이다. 여기서 탱구 등장해야 된다고? 아, 탱구가 없는데?
오늘 또 쉬는 날이야, 쉬는 날. 와.
차두리를 넣으라고? 이 자식 봐라?
야, 이거는
와! 와! 이걸 생각 못했어! 아들을 제물로 가자!
또 아들 버프거든, 아들 버프.
야, 메카! 이야, 오졌다!
차두리 메카.
차두리를! 야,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야,
차두리 몇 카, 몇 카?
이 자식 똑똑한 거 봐라.
이 자식 똑똑한 거 봐라. 4개로 와, 4개로? 최대한 비싼 걸로, 오케이.
300만원, 400만원.
이거 몇 장가, 이거? 일단 이거 하나 사고. 피는 배신하지 않는다고? 이 자식 봐! 이 자식 봐! 피는 배신하지 않는다!
이 자식 보소.
이거 배신하면 더 큰 일이야, 지금.
배신하면 더 큰 일이야, 지금.
배신하면 더 큰 일이야, 지금. 자, 이 자식 봐라, 이거.
자, 바로 <laughs> 책임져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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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빨리.
자, 차두리, 차두리, 차두리.
차두리, 차두리, 차두리. 막혀버려.
와, 빡빡이야. 좋아, 좋아, 빡빡이야.
그러면 뭐야? 차마 터치지 못하겠네. 이야, 이 자식 봐라.
아, 이런 깊은 뜻이.
이 자식 봐, 이거.
와, 이런 깊은 뜻이.
이 자식 아주 그냥. 자, 이거 뭐로 눌러? 이야, 이거 진짜 여기서 이거 성공하면 레전드 방송이야.
와, 이거까지 된다면 오늘.
자, 이거 이 자식 봐라, 이거. 안경으로 눌러버리라고. 알았어.
안경 근데 이거 안경으로 하면 안 돼.
저 옛날 그 레전드 안경, 레전드 안경.
바로 이 안경이지. 야, 네가 눌러줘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두 개 붙었어, 두 개 붙었어.
괜찮아.
100억으로, 100억으로.
아버지의 마음이야. 아버지도 아들아, 나도 3카로 가겠다.
아, 아버지.
아, 나만 금카네 아들아. 둘이야. 나만 금카되냐? 아니다. 아니, 사퇴하지 말아 하세요. 참모총장 오늘 잘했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두 개 아들이 3카니까 나도 3카로 가겠다.
삼카의 마음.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도 아버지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버지가 또 막 공장 가라시고 문자 보냈는데 제가 그 공개하면 안 됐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방송 쉰다고 너무 속상해가지고 시청자들이 아버지랑 싸웠다니까 문자 공개하라 해서 제가 욱하는 마음에 공개했습니다. 아버지 항상 존경하고요. 항상 자랑스러운 아들 김인직이 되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다시 올라간 다음에 제가 아버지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스케줄 가시죠.
가시죠. 야, 잘 끝냈어.
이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거의 이거를 18억 인민을 울린,
뭘 18억 인민이야, 새끼야.
18억 인민을 울린 감동적인 스토리.
아씨.